하늘에 불이 내린 것처럼 불같이 역사해 주옵소서 간절히 원할 겁니다. 근데 주님은 조용하세요. 침묵하셔요. 다른 말로 표현해 볼까요? 주님은 지나가시더라. 폭풍 가운데서 노젓고 밤 사경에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힘들게 노젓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주님은 저 산에서 기도하시면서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너무너무 힘들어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주님은 물 위에 걸어오시면서 하시는 말이 있어요. 무슨 말 하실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그걸 잘 보셔야 돼요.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때와 장소, 언제 내게 하나님의 영이 임할지 모르니까 깨어 각성하고 근신하라라는 표현을 쓰게 해줘요. 우리 하나님은 택배기사가 아닙니다. 요즘 시세가 좀 좋아요. 이렇게 새벽 배송 이렇게 있어가지고 딱 시간 찍어주면 새벽 돼도 달려와서 물건 배송하고 갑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어떻게 바라보시나요? 하나님이 택배기사처럼 내가 원하는 것 딱딱 현장에 몇 시 몇 분에 그 자리에 갖다 놓으시기를 원하십니까? 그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간절한 소원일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문제는 하나님의 역사와 나의 역사가 서로 빗나가는 모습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나는 가만히 있는 것 같아요. 나만 가만히 있는 거. 주님은 지나가신다는 말 성경을 표현하건데 분명히 그 현장 속에서 주님은 지나가신다는 표현을 써요. 바다 가운데 신나게 노젓고 힘들어하는 그 모습에 주님은 지나가 버려요. 아니, 내게 오셔야죠. 안 그래요? 내가 이 지금 개고생하고 있는데 여기에 주님이 내일 직접 아니면 와가지고 내 손을 잡고 노를 같이 저주해가지고 여기서부터 탈출할 수 있도록 문제 해결의 길을 열어주셔야 하잖아요. 근데 주님은 전혀 노 잡았다는 말도 없고 지나가시더라고요. 미치고 환장하고 팔짝 뛸 일이에요. 얼마나 답답한지를 몰라요. 인생이 바로 그런 부분이죠. 그러면서 우리에게 느껴지는 것은 너와 나의 차이점을 알겠니? 라는 거예요. 너와 나는 차이가 있어. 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은혜 주신 범위 안에서 공유적 속성이라고 하는 부분 영역 속에서 함께 알 수 있고 비공유적 속성은 우리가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이 보여주시지 않으니까. 그래서 보여주시는 부분이 성경 말씀이고, 그리고 우리는 성경 말씀을 읽고 과연 그 말씀이 그리한가를 생각하고 이것을 그림으로 그려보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뭘 얘기하고 있을까? 이 말씀 속에 숨겨진 부분이 뭘까? 이 말씀 이면 뒷면에 숨겨진 것이 무엇일까를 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 주님의 목적은 전도와 가르치고 치유하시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하였다는 것을 샘플로 보여줬는데.